베컴. 와, 미쳤다 진짜. 베컴. 와, 와, 먹어. 베컴 지리네요. 나 오늘 베컴으로 슈팅 좀 때리고 자야겠어. 그래야 뭔가 기분 좋게 잘 것 같아. 베컴. 와, 아깝다. 와, 슈팅 개세네 진짜. 베컴. 까비. 아, 와, 베컴 슈팅 겁나 때리고 싶다. 미치겠다. 로날도. 와, 진짜 또라이다 이거. 지린다 진짜. 어, 잠깐만, 나 한 번만 더 해야겠다. 진짜 라스트 판. 왜냐면 이거 베컴 때문에 안 되겠어요. 이건 찐막, 리얼 찐막. 이거 지면 할 말 없고. 즐라탄 자리에 베컴 넣어서 무한 슈팅 어떠세요? 바로 해볼게요. 진짜 바로 합니다 저는. 어, 형님 죄송한데 즐라탄 자리 말고 어, 요 자리 한번 해볼게요. 어, 어, 어. 더, 더 잘 될 것 같아. 이래도 안 된다 싶으면은 그때 오케이. 일단 좋은 의견 감사 감사. 세이브. 베컴의 패스. 오. 호날두 뭐하니? 베컴 샘폰데 공미로 내릴까? 그게 더 좋을 것 같아. 잠깐만.
Nope.
아니 뭐 뭐하노? 뭔데 이거? 벤제마 개쩌네? 아니야, 그냥 무한슈팅 가야겠다. 안되겠다. 아, 나 무한슈팅 갈래. 아, 스트레스 받아서 안되겠어. 이거 막판에 그냥 좀 후려야겠어. 안되겠어. 후려야겠다. 이 판 슈팅 후립니다 저. 나 이거 후리고 자야겠어. 베컴. 야, 베컴 톱이 좋은데? 베컴 톱 한 번 더 가볼게요. 야, 강도랑 투톱 베컴 괜찮은데? 톱컴? 뭐야? 잠깐만. 여러분들의 의견 역시 시청자분들 말, 말씀을 들어서 나쁠 게 없다. 지리네요? <laughs> 어, 까비. 아, 너무 세게 때렸다. 야, 근데 시원시원하게 좋네, 베컴 슈팅이.
아, 나 D가 이거 좀 게이지가 좀 요새 뭐 눌러져 있니? 왜 약간 잠깐 자꾸 조금씩 세게 때려지지? 어? 톱 베컴 재밌다. 아, 콤퍼디 미쳤어요. 제가 써본 수비에서 대장입니다. 대장이 아니라 그냥 제일 좋아요. 예. 또라이인데 이거? 미친 거 아니야 이거? 야, 톱 베컴 아까 아이디어 누구셨지? 아, 윤루뚜루뚜님 감사합니다. 톱 베컴 아이디어. 윤루뚜루뚜님 최고의 아이디어. 올해의 아이디어다. 지금까지 올해의 아이디어야. 와, 진짜 슈팅 좋다. 야, 근데 마지막에 베컴 너무 어, 좋았어요. 베컴 톱 약간 뭔가 약간 재발견이지 않나. 수고하셨습니다.